오늘 불펜 피칭 처음이에요, 두 번째예요?
처음이요. 저번 턴에는 좀 시간 더 필요한 것 같아서 한 번 더 좀 공토스하고 그러고 이제 피칭 들어왔어요.
네. 네. 아까 끝나고 나서 재밌다 이렇게 혼잣말을 하던데
일부러 그러는 것 같아요. 재밌으라고.
스스로에게 이렇게 주문하는 느낌?
네, 맞아요, 맞아요. 공 던지는 게 재밌어야지 그나마 좀, 네, 야구장 나오는데 좀 상쾌하지 않나?
네.
근데 그렇게 생각하려고 일부러 그러는 거예요. 주문 거는 거지. 근데 괜찮았으니까 그러지 안 좋았으면 말도 안 했겠죠.
내 평가해준다면 오늘 첫 그래도 피칭 시작한 거잖아요.
그치? 아니 뭐 항상 좋다고 생각하는데 안 좋은 것도 좋다고 생각하려고요.
항상 긍정의 그런 느낌으로.
아, 그쵸. 힘드니까 그렇게 생각을 해야 좀 괜찮아지지 않나.
네.
네.
오늘 중점을 두고 했던 부분은?
그냥 하고 싶은 거 하자. 네. 그냥 뭐 정확하게 던지자 이런 것도 될 수 있는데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자. 뭐 그냥 내 시간이니까 그나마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공간이고, 네, 마운드에서 약간 그렇게 하려고 하는 편이에요.
네.
표현할 거 표현 다 하고
네. 그럼 뭐뭐 오늘 좀 던져봤어요?
다 던져봤어요. <laughs> 네, 그냥 다 던져봤어요. 그러면서 이제 아, 이건 좀 이렇게 해야겠다, 저렇게 해봐야겠다 이렇게 또 나오지 않을까.
그래도 가장, 아, 이거는 생각보다 좋네? 이런 느낌.
아, 생각보다 포수한테 정확하게 갔다?
네.
<laughs> 처음 피칭하니까 좀 막 이상한 데 던지고 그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정확하게 던졌다?
네. 적응은 끝나셨나요?
적응하려면 일단 시차 적응도 아직 안 끝났고 조금씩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 새로 호흡 맞추고 그런 건 좀 어때요?
지금요? 잘 되어 가고 있는 것 같은데 팬 오늘 처음 했는데 이제 또 다른 포수들이랑 다 한번 해보려고요.
네.
네, 포수들이랑 호흡을 좀 봐야 되니까 어떤지 이야기도 많이 해봐야 되고
캠프 느낌 어때? 기아에선 처음이니까.
다 잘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특별히 뭐 잘못되어 가고 그런 느낌 안 받는 것 같아요.
네.
잘 되어 가고 있는 것 같아요.
내가 여기서는 확실하게 하고 가자라고 생각했을 거 아니야? 어떤 부분을?
적응하는 거가 일단 첫 번째인데 기존 제가 가지고 있던 스케줄이 있는데 이제 코치님들이랑 이야기를 해보고 경기 일정이나 이런 걸 잡아주시면 거기에 맞게끔 이제 제가 준비해가는 거니까 뭐 제가 가진 계획은 여기 있는데 이제 상황에 따라 제가 그게 변해야죠.
네. 네.
제가 알아서. 네.
캠프의 루틴 같은 거 따로 있으세요?
캠프 루틴이라고 하면은 조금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움직이려고 하는 거, 잠을 좀 일찍 깨려고 하는 거, 일찍부터 많은 걸 하려고 해야 되니까 캠프는.
네. 네.
그래서 좀 일찍 일어나서 준비하려고 하는 거예요. 공 던지는 페이스를 이제 처음 마운드 올랐기 때문에 좀 강도가 올라가야 되니까 경기하기 전까지, 경기가 21일쯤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제 그 전까지 강도가 어느 정도 좀 올라와줘야 경기하는데 제가 또 무리 하지 않고 들어갈 수 있어요.
네. 네.
괜히 경기 들어가면 저도 모르게 막 무리하려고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경기는 그러면은 조금 뭐 데미지를 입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좀 차근차근 그 전에 밟아 나가려고 해요.
네. 네.
강도 같은 거.
또 최근 뭐 좋은 시즌 보냈으니까 특별히 뭐 변화를 주거나 기술적으로 그런 건 있으세요?
매번 그거는 다 하는 것 같아요. 그건 해야 돼요.
뭔가 다 하지?
예, 저 같은 유형은 계속 변화를 좀 줘야 되는 유형이기 때문에 모든 투수가 다 그렇겠지만 저는 막 엄청 빠른 볼을 던지는 투수는 아니기 때문에 제 볼을 최대한 활용을 하기 위해서는 변화를 계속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
네.
현 시즌에도 그런 걸 느꼈었고 일단은 변화를 좀 주면서
네. 그럼 준비한 변화 미리 좀 약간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?
아, 그거 안 되지, 안 되지.
아,
그거는 영업 비밀이니까 그런 걸 함부로 주면 안 되죠. 이거 딴 팀도 다 보는 건데
그럼 나중에 그 보면 아나요? 아, 바꿨네라고.
타자들이 못 느낄 수도 있어요. <laughs> 그게 문제일 수도 있어. 타자들이 느껴야 되는데 타자들이 못 느끼면 좀 우리가 좀 아쉬운 부분이 될 수는 있는데 그래도 해야죠.
새 시즌 새 옷 입고 새 곳에서 또 오랜만에 해.
즐겁게 하다 가자. 최대한 너무 잘해서 탈 없이, 탈이 없을 거고 당연히 좋게 좋게 생각하면서
원래 긍정적인 스타일이세요?
긍정적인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좀 더 강하게 변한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좀 많은 게 변화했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더 긍정적으로 걱정한다고 뭐 달라질 거 없다.
아,
안 좋은 건 다 빼고 좋은 것만 계속 넣으려고 해요.
네. 옷 잘 어울린다고들 해요?
아, 그런 것 같은데요?
본인이 느끼기에는.
저는 원래 빨간색 원래 좋아해요.
아,
저는 그래서 지금 잠옷 가져온 것도 빨간색이고 진짜요.
네.
패딩을 그러더라고.
네.
있어서 겨울에 입고 다녔는데 야, 팀원들 다 빨간색 입고 다녀.
아,
아니 너 원래 있었어. 원래 있었는데 저는 원래 빨간색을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.
아. 또 아니, 이거 뭐 바뀌었잖아, 또.
되게 유명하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맞아요?
네. 저도 몰라서. 아, 같은 세대구나.
Hey hey hey.
<laughs> 아니, 젊은 친구들, 젊은 투수들 잘 알던데.
옷은 그냥 편한 거 입습니다.
네.
네.
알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가운데. 그래도 코너 들어갈 것 같은데 가운데 보고 던져도. 네.